자, 했다.
영희도 교체 준비하고.
야.
아, 여태기 보고.
아.
자, 화이팅!
킥.
킥!
오케이, 좋다.
나이스 좋다.
와, 신기 지기.
와.
와, 신기 됐다.
아포칼립토 아이가?
아, 저거 아무도 같이 안 가노.
패스미스 7개째.
와, 좋지.
와, 나이스 비지.
나와, 나와. 와, 까비.
뭐야?
뭐야, 저거.
저 약간 살 빠진 성철이 느낌인데.
<laughs> 좀 그런 느낌 정하네.
살짝 느낌이 살 빠진 성철인데.
느낌 있다.
나 우리.
신기야 파워 태클. 지금 왼발이 그거다. 왼발이 부상이다 지금.
왼발. 신기야 왼발이다. 신기야 왼발.
나이스!
오케이.
그것만 세 개 해라.
라쿠엠 조금 다친데.
그것만 세 개 해라.
괜찮네.
나이스. 왼발 부상 아니었네.
태준 good shot, 태준 good shot.
동진 혼자야.
바싹 뛰어줘.
뒤간다, 뒤간다.
좋아. 움직여줘 같이.
옷 좀 큰 거 사라 어제요.
신기야.
우리.
커.
눈이 너무 많다.
완다 올라가.
같이 해줘. 같이 해줘. 같이 해줘야 돼.
반대 반대.
운동을 왜 쉬었는데?
내일 조심해.
원석 한 명.
가자.
이게 역습이 이래되나.
가자 성철아. 아, 없다.
아니 원서이가 백코스가 안 된다.
반돌이 가입하려고 지금.
가자. 라쿠야.
뒤에 라쿠 아무도 없다.
라쿠 움직여야지.
사이드 사이드.
나이스!
좋아요. 이대로 다음 거 다음 더 들어가라.
제가 근데 못 찍었다.
아비.
저 여기 눈이 찍었어요.
오케이. 밑에.
아, 알았다고.
아니, 저기 눈이 많아가지고 일단 멀어도 찍었겠네.
당분간 저걸로 찍는 거 보여주는데요? 이렇게.
간다.
태준이 형. 빠진다.
아, 요런 거 한 방에 쭉 짜줘야 되는데.
아, 핑치 너무 좋다.
잘생겼다.
때려, 때려.
해트트릭!
아니 원래 이런 것 때문에 뽑은 거지.
저희한테 다 먹겠다 지금.
야, 4분밖에 안 지났디.
근데 이거 까딱하다 잡힌다.
크게 얘기해줘, 크게.
힘들다.
요 멤버들 빡세.
아, 태준이 형 뭔데?
아, 딱딱하다. 안 맞다. 뒤에 거 없나? 신기하 근데 더 빡세게 달라야 된다.
야, 핑치 여유야. 여유야, 핑치야.
아. 아.
자리 잡아야 돼.
오, 정말.
야, 피지컬.
아, 정훈이 형 좋다. 정훈이 축구 잘하는 사람이었네.
야, 핑치랑 그 뭐 영재랑 투백스야.
오.
있잖아, 있잖아.
아니야, 동우야.
재혁아.
띠띠야, 불러, 불러. 동호씨 멘탈 잡아.
10분 남았다, 10분.
밀어내, 밀어내. 민수 아무것도 아니야, 밀어내.
귀엽노. 귀엽노.
민수 아무것도 아니야.
한 번 더. 한 번 더 보여줘.
나꾸 줘.
올려!
이야.
응치다, 응치다.
몇 분 남았어요?
아빠 골랐다.
5분 반.
9분 남았어, 9분.
아빠 골랐다.
몇 분? 몇 분?
9분 남았어, 9분.
9분?
아, 태준.
재혁아, 좀 빠지라.
야, 영호이 들어가든가 인형이 들어가라.
벌써 내 골 들어갔다.
인형이 들어가라. 영호이 하면 싫어. 인형이 들어가라.
오케이, 가라.
라꾸구, 라꾸구.
가운데서 장난친다고 정말 또. 아.
이 판은 이기기 힘들겠다.
4대 0이가.
4대0. 이 판 이기기 힘들다.
마시기 않고. 마시 안 할게 돼.
아, 체력 다 빼놔요.
체력 오늘 안 같은데.
아니, 정훈이 형 잘하는데?
아, 끝 테르메리.
정훈이 형 덕후
야, 이현성아, 나 요, 제가 좋아이러나.
미팅? 있죠, 있죠.
후.
그게 아니야?
맞다.
내가 왔다.
어디 갔다 왔냐?
4대0이다.
똥 싸고 왔어. 4대0?
이고 있게.
지고 있겠네.
그렇지.
정확하네요, 정확.
자, 한 골 넣으면 몰라.
아, 와.
야! 영재야!
영재 얼굴만 안 나.
잠시만 시간 멈춰봐. 영재야 괜찮나?
왜?
뒤에 시기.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 괜찮다. 아, 얼굴 맞다 얼굴.
4대0이라.
아, 얼굴로 막은 거야.
4대0이다. 아, 얼굴만.
손으로 막은 줄 알았네.
얼굴 맞았어 얼굴. 손 맞고 얼굴 맞았어.
핸들 나이스.
신기야 배구 아니지?
블락 아이가, 블락킥 아이가.
아, 시기.
야지 먼저 가라.
여기 나 들어갈게.
아,
상태라.
아, 좀 쉬고.
아, 야지 먼저 가라.
다음 판 준비해.
나 심판 좀 보고.
다음 판 준비해.
두명 더, 두명 더. 아니다, 체력 빼라, 체력.
선행 뛰어야지, 선행.
선아 체력 아끼 나라.
야 선아 안 뛰나? 니 팽이만 계속 입고 있는 거 같나?
패스 확실히. 영민 안 돼가나?
저 다음 판도 안 뛰어요.
나이스.
이판.
있냐고 있냐고.
정말 뭔데?
어.
정말 뭔데?
누구시는지?
오케이, 그럼.
와, 설마.
해, 준비.
4대1.
아, 지지 받아줄게.
요거 한 골 더 넣으면 해보고 안 되면 지시자.
4점 차 따라 잡은 적 있지? 4대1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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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분 7분.
야, 7분! 야, 7분!
야, 민수 힘들면 교체하고.
야, 이거 이길 수 있다고?
야, 7분 3골 돼.
<laughs>
이 판이 끝이 아니다.
아니.
벌려라, 아니야, 벌려라.
이거 우리 쪼아서 해야 된다.
보여줘.
시간이 없다.
바로 보여줘.
6분 30초. 에이, 야, 상태 올라와야지. 뭐 그거 보고 있노?
근데 진짜 우리 팀만 힘 빼고 있네.
상태 뒤에
괜찮아, 그거.
아, 정훈이 좋다.
천천히.
아니, 정훈이 형 잘한다.
선아.
정훈이 형 잘한다.
요 억지로 들어가면 모른다. 그냥 세게 안에 차라.
오케이, 역시 오케이. 다 먹다.
지휘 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다.
네, 조지도 힘들면 교체하면서 그냥 몸 풀어, 몸 풀어.
몸푼 게 아니라 지휘를 쳐야 될 것 같다.
뒤지 안 되고 시간 너무 많이 뺏긴다.
지휘 치는 게 안 낫나? 체력 빼기 아까운데.
시간 몇 분 남았어요?
5분 50초.
5분. 야, 우리 살랑살랑한테 체력 좀.
아, 쏘리.
상태 앞에 안 주고
자, 우리 볼 돌리.
아, 이거 체력.
굿패스다.
이거를 인열임이?
와.
침착하다, 침착해.
야, 정비해서 하자, 상태야.
30가.
와.
어.
오케이, GG.
정비해서 하자, 정비해서.
오케이.